이 작은 알약 하나가 통증을 멈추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당을 조절해 줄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를 치유하기 위해 만들어진 약이 때로는 우리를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약장에 가득한 약들을 보며 안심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이 약들을 올바르게 복용하고 있는지, 혹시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위협하는 실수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중년에 접어들면 약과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가끔 두통약 정도만 먹었지만 이제는 아침마다 여러 알의 약을 챙겨 먹게 됩니다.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약, 관절약, 소화제까지 손가락으로 세어보면 한 움큼이 넘습니다. 병원도 한두 곳이 아닙니다. 내과, 정형외과, 안과를 다니며 각각 처방받은 약들이 집에 쌓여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이 모든 약들을 제대로 관리하고 있을까요? 어떤 약을 언제 먹어야 하는지, 어떤 약끼리는 함께 먹으면 안 되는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위험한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약을 잘못 복용하는 가장 흔한 실수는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아침 식전에 먹어야 하는 약을 식후에 먹거나 하루 세 번 먹어야 하는 약을 한꺼번에 몰아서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약의 복용 시간이 정해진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약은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되고 어떤 약은 식후에 먹어야 위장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약의 효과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혈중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는 약들은 복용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에 먹어야 하는 혈압약을 점심때 먹으면 혈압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혈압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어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당뇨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 시간에 맞춰 먹어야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시간을 어기면 저혈당이나 고혈당이 올 수 있고 이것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약을 먹다가 증상이 좋아졌다고 해서 임의로 끊는 것도 위험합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느끼면 약을 끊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정상인 이유가 바로 약을 먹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약을 끊으면 다시 혈압이 올라갑니다. 게다가 갑자기 약을 끊으면 반동 현상이 생겨서 혈압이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항생제를 중간에 끊는 것은 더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증상이 좋아졌다고 해서 항생제를 중단하면 박테리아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살아남은 박테리아는 항생제에 대한 내성을 키웁니다. 다음에 같은 감염이 왔을 때 그 항생제가 듣지 않게 됩니다. 항생제 내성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적 문제가 됩니다. 의사가 처방한 기간 동안 끝까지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을 다른 사람과 나눠 먹는 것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같은 증상이라도 사람마다 원인이 다를 수 있습니다. 두통약 하나쯤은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이 다른 약을 복용하고 있거나 특정 질환이 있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처방약은 그 사람의 나이, 체중, 건강 상태, 다른 복용 약물 등을 고려해서 처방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 각각 다른 약을 처방받는 경우도 조심해야 합니다. 내과에서 받은 약과 정형외과에서 받은 약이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환자가 다른 약을 복용하고 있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환자 스스로 알려주지 않으면 말입니다. 새로운 병원에 갈 때는 반드시 현재 복용 중인 모든 약을 의사에게 알려야 합니다. 약 봉투를 가져가거나 약 이름을 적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약과 약의 상호작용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약과 음식의 상호작용입니다. 어떤 약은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깁니다. 대표적인 예가 칼슘제와 철분제입니다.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서로 흡수를 방해합니다. 칼슘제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철분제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커피나 녹차도 철분 흡수를 방해하므로 철분제를 먹을 때는 피해야 합니다. 자몽은 많은 약과 상호작용을 일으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몽에 들어있는 성분이 약물을 분해하는 효소를 억제합니다. 그 결과 약물이 몸에 과도하게 쌓여서 부작용이 생깁니다. 혈압약, 콜레스테롤약, 항불안제 등 많은 약들이 자몽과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자몽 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건강을 위해 마시는 자몽 주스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술과 약의 조합은 더욱 위험합니다. 술은 간에서 분해되는데 대부분의 약도 간에서 분해됩니다. 술과 약을 함께 먹으면 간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약의 효과가 너무 강해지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진통제와 술을 함께 먹으면 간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수면제나 항불안제와 술을 함께 먹으면 호흡이 억제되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약을 물 이외의 음료와 함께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우유, 주스, 커피 등은 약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만큼 안전한 것이 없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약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 없이 약을 삼키는 것도 위험합니다. 약이 식도에 걸려서 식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캡슐이나 큰 알약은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약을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실 선반에 약을 보관합니다. 하지만 화장실은 습기가 많고 온도 변화가 심해서 약 보관 장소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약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 약도 있지만 대부분의 약은 실온 보관이 적당합니다. 냉장 보관이 필요한 약인지 약사에게 확인해야 합니다. 약의 유통기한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효과가 떨어지거나 변질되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약장을 정기적으로 정리해서 오래된 약은 버려야 합니다. 약을 버릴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환경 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약국에 가져가면 안전하게 폐기해줍니다. 약의 포장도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약을 원래 포장에서 꺼내서 다른 통에 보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면 어떤 약인지, 언제까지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정보를 잃게 됩니다. 여러 알을 한꺼번에 보관하다 보면 헷갈리기도 합니다. 약은 원래 포장 그대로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약을 씹어 먹거나 가루로 빻아 먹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어떤 약은 서서히 녹도록 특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약을 씹으면 한꺼번에 약 성분이 방출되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캡슐도 마찬가지입니다. 캡슐을 열어서 내용물만 먹으면 안 됩니다. 삼키기 어려운 약은 의사나 약사에게 상담해서 다른 제형으로 바꾸거나 적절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건강기능식품과 약을 함께 먹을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기능식품도 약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약과 함께 먹으면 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홍삼이나 인삼은 혈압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나 약사에게 복용 중인 약을 알리고 상담해야 합니다.
약을 먹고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가벼운 부작용이라고 생각하고 참는 경우가 많은데 심각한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 숨쉬기 곤란, 심한 어지러움, 가슴 통증 같은 증상은 즉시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소화불량, 두통, 졸림 같은 경미한 증상도 계속되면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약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도 문제가 됩니다. 부작용이 무서워서 아예 약을 먹지 않는 것은 더 위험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는 증상이 없어도 몸속에서 조용히 장기를 손상시킵니다. 약의 부작용보다 질병을 치료하지 않았을 때의 위험이 훨씬 큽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은 그 사람에게 이득이 위험보다 크다고 판단해서 처방한 것입니다. 믿고 복용하되 이상이 있으면